여기는 대구광역시 북구 복현동입니다. 여기는 복현 오거리고요. 저는 이제 좌회전 해가지고 산격동으로 갈 겁니다. 산격동에 가면 주꾸미 사롱이라는 배달 전문점이 있어요. 거기는 식혜가 맛있습니다. 식혜. 제가 예전에 한 사 개월 전에 뚫어 준 데인데 또 막혔다고 연락이 오셨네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
화장실 난리치고 있어.
화장, 화장실 뭐야?
조용해. 화장실에서 남자친구 지금 한번 해보겠다고.
해보겠다고. 나 갈까 그러면?
아니, 안 될 것 같아요.
자, 안녕하세요.
<laughs> 지쳤어.
에휴, 구천구백 원 주고 샀어요. 아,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제, 저희가 일단 보니까 사장님 여기랑 저 뒤랑 이어져 있잖아요.
예, 예. 이어져 있죠, 맞아요.
근데 이어져 있는 통로까지는 괜찮은데 여기서 나가는 화장실에서 나가는 데가 막힌 것 같아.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가지고 저희가 하수구 쪽으로도 넣어봤거든요.
아, 미치겠다. 좀 더 해봐요, 일단. 앉아봐요, 일단. 내가 하고 있을 동안에, 준비 좀 할 동안에 좀 해봐요, 일단. 저기서 내가 보고 있을게요.
아, 진짜 힘들어요.
아, 언제부터 하고 있는데, 지금?
참, 아침에도 했고 밥 먹고도 하고.
<laughs> 와, 재밌네. 아이고, 재밌네요. 기름이 많이 나오니까 어쩔 수 없네요. 아, 힘을 모아서 제가 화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해요.
힘들어 죽겠어. 아, 아, 나 사장님, 근데 저희 삼 개월마다 계속 이렇게 뚫어야 되면
저는 좋죠. 돈, 돈 벌고. <laughs>
아, 남는 게 없다.
열심히 빨리 많이 팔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많이 벌어가지고 저한테도 쓰고 또 다른데 힘든 사람들도 돕고 해야죠.
장, 장사 잘 되면 그러면 한 달에 한 번씩 불러도 열두 번 부리면 되네.
그런 데 있지.
열두 번 맞나요?
어. 장사가 너무 잘 돼가지고 저를 열두 번 만나면 좋은 거 아니에요? 저도 좋고.
사장님 식사는
에? 먹어야죠. 먹, 먹었는데 점심을 먹긴 먹었는데 배는 별로 안 고픈데 먹고 싶어요.
드셨어요? 그럼 다 하시고, 아, 다, 다 하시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갈 때 더 챙겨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지금 찌꺼기도 그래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아,
근데 막힐 이유가 없는데 소기름이 여기가 절대 안 부어.
기름, 기름.
아, 안 부어, 안 부어요. 싱크대.
기름, 무조건 기름이에요.
어. 소기름 따로 따로 빼는 그게 또 있고.
그걸 빼도 설거지하면서 그 기름기가 다 들어간다니까.
네.
일반 가정집은 이런 데보다 기름 더 안 쓰는데도 또 싱크대에 막히니까, 아파트나 뭐 이런 원룸 건물도 다 막히니까 그게 다 기름기 있는 것들이 배관에 들어가면서 막히는 거니까.
네. 아, 제 생각인데 여기 식당이 한 개도 한 번도 한 적 없거든요.
아,
학원이었다가 뭐 그런 건 물 안 쓰는다 이러니까 식당이 제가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어,
여기 이 자리에.
아.
그러니까 배관이.
그냥 작아요 좀.
네.
식당 하수구 치고는 지금 오십 밀리미터 배관을 안 쓰는데
네. 그럼 배관 공사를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참 애매하네.
아니면 flex 장비 하나 살까요? 오십, 오십만 원 하던데요?
일단 저, 내가 상황을 좀 보고.
<laughs> 네.
와, 난 저러고 있을 줄 몰랐네. 와, 내가 웃, 웃겠네 지금 오랜만에.
아니, 사람 호기가 좋아서.
오랜만에 웃었어. 아, 후기가 좋았다고 그게. 덜겠다 진짜.
집에 가정용은 다 뚫었다 하길래 여기 못 뚫려요.
아. <laughs> 아, 미치겠다. 이거 정화조인데? 이 냄새가 정화조 냄새예요.
아, 강화조예요?
정화조 올라간다.
얘가 이 다이렉트로 오면 다이렉트로 이렇게 바닥에 깔려서 가면 아마 정화조로 가는 것 같고, 여기서 이렇게 파이프가 두 개가 연결이 됐나 봐요.
아,
아까는 일로 올라가긴 올라가던데 까딱까딱거리니까 요 안에서 까딱까딱거리.
그, 그렇게 해서 기술이 좋은데 하수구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진짜 소리 났어요.
제자로. 네.
희한한데 기술인데 그 넣는 것도 넣으려고 일부러 넣어도 안 들어가는데 그걸 넣었다고?
힘으로.
아, 이게 힘으로 들어가는 게 아닌데 그게.
사실고.
아하, 잠깐
깨졌네.
깨진 건 아니고 이렇게
어.
올라가.
응?
여기네.
네.
여기잖아. 지금 얘가 저거야고 여기 어떻게 올리냐고.
힘, 아, 그럼 직진했는갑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깔딱깔딱 하니까 저기서 닿이는 소리가 나는 거지. 그 지금 얘는 배관이 연결해 놓은 게 정상적인 연결 방법으로 한 게 아니고 그냥 이 지금 이 파이프 상단을 구멍을 뚫어 가지고 저 파이프를 오십 밀리미터를 꽂아 놓은 거예요. 얘는 지금 깔려 있는 건 백 밀리미터거든요.
하... 그래 지금 여기서 얘가 다이렉트로 이렇게 들어가면 똥냄새 나죠 지금.
네.
얘 지금 이렇게 계속 이렇게 올라가면 정화조예요. 얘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어, 근데 오빠니 아까 잠깐 넣었다. 확실하다.
어, 확실해. 어.
아까 저 안에까지 넣었어요.
그러면 이제 제수로 타고 들어간 건데 그게 한 번 더 해가지고 만약에 넣을 수 있으면 어 하수구 내 소질이 <laughs> 장비를 하나 사주라고.
아, 아까 타고 들어가.
그때 <laughs> 구천구백 원짜리 장비 쓸 실력은 아니야. 물 나오잖아 이제. 오, 여기선 뚫기 어려울 것 같다. 안에, 안에서 해야 돼. 우와, 어머, 어머, 밖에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오. 물 내려가는 소리 나? 물 내려가는 소리 나?
아니 그게 아니고 바깥에 맨홀이 있는 거 아니에요? 신발 신고 줄 좀 밟아봐요. 밟아봐.
아, 이, 이 줄이요?
어.
네.
오케이. 저기 저기 뭔가가 있네. 얘가 이리로 안 나올 것 같은데요? 구멍 뚫어놓은 대로. 저기 바닥에 깔려가지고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여기 지금 나오는 거, 이렇게 나오는 거 얘인 것 같아요.
이건가?
이거 여기서 나오고 있잖아 지금 저 물이. 근데
도대체 어디서 나온다는 거지?
<laughs> 이거는 또 안 흐르네. 뭐야? 뭐야? 아씨, 배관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거? 아씨, 머리 아프네. 다시 빼면서 봐야 될 것 같지. 물 빠지죠 조금씩. 여기서 나오네. T다. 여기서 떨어지네.
음, 음, 볼까요, 저거?
이게 저, 저 안인데. 어... 희한하네. 물은 나오잖아 지금. 터져도 여기서는 안 나올 거예요. 지금 느낌이 저기서 지금 노즐이 나왔기 때문에 저 안에 지금 배관 하나 위에 천장에서 내려오고 있죠.
네네네네네네네네.
저기, 저기로 노즐이 나왔어. 하... 안 밟아도 돼요. 아, 예. 계속 밟고 있었구나. 말을 잘 듣네. 물 안 빠져요? 희한하네. 여기 물이 나오는데 저기 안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저기 안에. 얘 지금 나가는 데는 지금 여기서 저 나가는 데는 뚫렸을 건데 저기서 지금 물이 차 있어 계속 바깥에서. 하, 제 실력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뚫려? 빨리 안 내려오네. 확 터져가지고 저기 물이 싹 빠져야 되는데.
뭔가 덜 뚫려.
쳤는데 기분 나쁘네. 어우씨, 짜증나네. 지금 저기서 여기 라인이 문제가 있을 거라고. 저기서 이 바닥 라인이. 근데 얘가 쭉 가다가 얘 또 위로 이렇게 또 올라타 가지고 가는 거라 가지고. 어, 제발. 잘 안 되네요. 난 잘 못 넣겠다. 잘 안 된다. <laughs> 잘 안 들어가는데. 난 위로 못 태우겠는데. 포기하자. 저기에 문제가 있는데 이거, 이거 어떻게 가야 되나? 저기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걸 열어서 가야 되는데.
아, 하, 내가 조금만 날씬했더라면. 아, 근데 살만 좀 안 쪘으면 옛날에는 그냥 저는 거 그냥 뛰어서라도 넘는데 저 정도.
기, 기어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이제 지금은 내가 거의 백 킬로그램 육박해가지고 안 되는데 예전에 한 칠십 킬로그램 대만 나갔을 때만 해도 저는 그냥 뛰어넘었죠. <laughs>
그러면 열고 들어가죠 그냥. 너무 힘들게.
아니, 아니 어차피 열고 들어가도 담이잖아요.
응. 그럼 한 번만 넣으면 되잖아요.
한 번만 하면
아니 저 담 좀 못, 못 올랐을 것 같아. 실내기 빨고 담 올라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어, 어, 어.
아, 맞네. 그래, 그게 더 낫겠다.
어.
아니다. 실내 빠지는 거 아니야, 이제.
<laughs>
<laughs> 도망가야지.
구독 취소하세요. 기분 안 좋으니까.
사장님 원래 이래 내려오면 안 되죠?
어?
막 내려와야 되죠.
아니지.
예?
원래 이렇게 내려오면 돼. 원래 이렇게 내려오면 되는데 막혔는 게 뚫렸을 때는 아까처럼 내려오는 게 아니고 터져가지고 확 내려와야 되는데 저기 그 실내기 뒤쪽에 거기서 뭔가 뭐 돌이라든지 벽돌 같은 거 이런 장애물이 막고 있을 수도 있고.
네. 와. 그럼 뭐 여기 돌이 막혀 있으면 이거 아.
아니에요. 그 맨홀 자체에 그 끄집어 낼 수 있으면 끄집어 내야죠. 저기 지금 카메라 검사가 안 되는 구간이라 가지고 저기가 직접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아.
어.
배관을 좀 할 때 정상적인 부속을 써가지고 좀 이렇게 체결을 하면 좋은데 그냥 막 구멍 뚫어가지고 막 꽂아놓고 하니까 여기 지금 했듯이 여기는 배관이 조금 더 많이 튀어나와 있고 저 뒤쪽에는 조금 더 덜 튀어나와 있고 그 차이에요.
네.
작업 방식은 똑같아요. <coughs> 연결부도 없는데 그냥 위에서 배관이 막 꼽혀 있으니까.
아, 오늘 사장님 안 불렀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오늘도 언젠간 내려가겠지 하고 한 1시간 기다렸거든요.
어. 어.
안 내려가서 사장님한테 바로 전화 드렸어요.
음.
잡아드릴까요, 사장님?
아, 괜찮아, 괜찮아.
이쪽은 제가 잡아드릴게요.
아, 다문 안 넘어가겠지 설마. 아, 잠깐, 잠깐, 내가 할게, 내가. 잠깐, 잠깐, 잠깐.
하나, 둘, 셋.
우와, 자, 자, 엄마야, 미끄러라. 우와, 씨. 와, 이게 신발이 장화라서 어, 풀로 미끄럽다.
네. 기름이 많이.
큰일 났다, 이거. 와, 큰일 났다. 오, 오, 씨, 미끄러지면 낭패인데. 후, 흐, 흐.
카메라를 사장님 보여드려야 되지 않나요, 제가?
아, 아니, 아니, 괜찮아. 여기 지금 뭔가 문제가 있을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그렇죠. 여기, 여기 문제가 있을 것 같아. 누가 여기 전부터 문제가 있어서 뭘로 막 쑤시고 했네.
어.
이 뭐 옷걸이도 들어가 있고. 에헤이. 낙엽, 낙엽. 난리 났다.
아, 여가 쓰레기에 낙엽에 옷걸이에 다 있네.
쓰레기.
옷걸이는 우리가 쑤셨나? 전부터 막혔었네.
옷걸이 있는 거 다.
어.
난리 났다.
한번 열어봐라, 앉아서. 그래.
어, 봉다리 줄까요, 사장님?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이거 지금 다 막혔다. 이 사람 다 꺼낸 거다. 낙엽 뭐 이런 거 사람 뭉탱이로 꺼내거든. 우와.
와.
이게 뭐지?
오, 사장님. 소리 봐요.
빠진다.
응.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그거 하나 건져내면 되는 걸.
아니, 근데
근데, 어, 어, 뭔데?
에헤이. 얘 뭐, 뭐야? 에헤이.
머리카락이다.
아니, 머리카락 아니야. 낙엽 같아. 침엽수.
침엽수가 왜 있노? 아,
와.
얘 뭐가 있을 것 같더라고.
사장님, 원래 저런 건 뚜껑을 다 덮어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원래 뚜껑이 있었는데, 어, 삭아가지고 부서진 것 같은데, 이 뭐 정상적인 맨홀은 아닌 것 같고, 그냥 플라스틱 그냥 통을 갖다가 뭐 그냥 했는 것 같은데.
부서졌네. 화가 났네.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어떡해요, 어떡해요?
우! 자, 내려갑시다. 어때요?
와, 풀렸다.
좀 나와요?
풀렸어요.
에?
풀렸어요.
뚫렸어요.
거의 다 나갔죠? 엄마 참아라. 집에서 집에서 나오는 배관은 이거, 나가는 배관은 얘, 나오는 배관은 이거.
아,
여기서 나오고 있잖아 지금. 지금 문제가 뭐냐면 나오는 배관이 나가는 배관하고 단차가 좀 있어야 되거든요. 나오는 게 높고 나가는 게 낮아야 되는데 반대로 돼 있어. 반대로 돼 있어. 얘가 지금 들렸잖아요 위로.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얘를 빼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이걸 뺄게요. 이거 왜 꼽아놨는지 모르겠네. 이걸 빼야 돼. 이거 빼면 더 낮으니까 잘 나가잖아. 물 튈 수도 있어. 잠깐만. 우와! 와, 대단하지 않나요? 영 점 일 톤이 이런데 지금 막 올라가가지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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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옛날 이런 거, 아, 한 장 찍어줘요. 아, 여기선, 여기선 뚫을 수 없어.
자, 이제 원인은 그러면 저거라.
여기서 못 뚫어.
와, 내가 이거 뚫었으면 대단한 거야. 어, 여기 구멍이 또 있어. 내, 어, 요거, 이거. 아니, 내 손가락 들어가잖아.
깨졌겠지, 배관이. 물이 아까 그쪽으로 나왔다는 얘기죠.
네.
어. 배관이 지금 안 좋은 거야. 이게 지금 옛날 배관 약한 거거든, 이게. 그리고 지금 저기 보면 연결돼 있는 부분 있죠?
네. 네.
뒤에.
네.
그 연결도 이렇게 구멍 뚫어서 하는 아저씨이기 때문에 연결도 부속으로 연결했는 게 아니고 파이프에 막 불로 달가가지고 어거지로 끼워 놓은 거예요.
네. 음.
저희 완전 조선시대 연결 방법.
제가 여기
열 청소를 한번 하고 이거 한번 싹 다시 한번 마무리를 해줘야 돼.
참 지나가다가 불도 보이면 불도 끌 수 있겠는데요.
아, 물이 있어야 그러니까. 요 정도로 해주고 제가 좀 아, 아.
네. 저 안에 건 왜 안 내려가죠?
잠깐만.
어느 정도 쌓여야 내려가는가?
그렇죠. 여기 원래 침전물이 쌓이니까 그 무거운 것들은 건져내주고 그렇게 해야 돼요. 이게 나중에 쓰실 때
그거 한 일주일에 한 번씩 할까요?
좋죠. 그렇게 해주면. 물은 콸콸콸 나오죠. 밥 좀 줘요 빨리. 이제 배고파졌으니까.
쭉 직진을 하다가 여기서 만나네. 왼쪽에 왼쪽에 티 있죠?
네.
여기서 지금 여기서 물이 나오는 게 지금 왼쪽에 구멍 하나 있죠?
네.
흘러가는데 여기 지금 구배가 지금 안 좋아요.
네.
이, 이 자리가. 그래서 지금 구배가 안 좋으니까 아까 전에 그 나갔던 여기서 청소했던 그 기름들 있죠? 여기에 이렇게 물 위에 떠 있듯이 똑같이 지금 떠가지고 잘 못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저게
그럼 얘들이 잘 내려가려고 하면
잘 내려가려고 하면 물을 많이 받아가지고 한 번에 확 비워주면 그나마 좀 확 밀려가지고 내려갈 수가 있죠.
지금
바깥에 나가가지고 많이 안 좋네. 거의 화장실 지나가지고 거의 역구배예요. 이거 봐봐요. 여기 거의 이제 거의 바깥에 거의 다 나갔을 시점 같은데 여기 수면이 딱 드러나는데 건물 안쪽에는 이렇게 물이 많이 차잖아요.
네. 어,
그러면 이제 배관이 이렇게 꺼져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여기 나가는 대로 좀 더 나가면 탁 드러나고 또.
맞네, 맞네.
아, 그 아까 거기 파란 거, 거기 통.
에, 에, 에. 음.
이게, 이게 딱 거기 만나는 데까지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 사이에 크게 문제가 있었다기보다는 저 통에서 반대편 나가는 쪽에가 막혀가지고 지금 문제가 있었던 거고, 딱 이 정도만 되면 보기 딱 좋은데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배관이 쳐져 있다니까. 지금 여기가 배관은 깨끗하게 다 잘 뚫렸어. 지금 이제 뚫고 나서 딱 보니까 아주 막 쉽게 잘 막힐 배관은 아니다.
근데 락스 붓는 것도 괜찮죠, 사장님. 기름 이런 건 락스 좀 녹이지 않나요?
굳이 뭐 추천은 안, 안 하고 싶어. 뭐 차라리 그런 거 살 것 같으면 지방 분해하는 뭐 그런 약품을 사가지고 쓰던지.
그러게.
근데 지금 이번에 원인을 확실하게 알았으니까 지금 나중에 한 번씩 저기 왔다 갔다 하려고 하면 실외기를 뭐 땅바닥에 놓든지 뭐 더 들어 올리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저기 위험해가지고 내가 아까 빨, 밟으니까 미끄러워가지고 엄청 위험해 저기.
너 하수구를 직접 다 가라.
아 <laughs> 오, 오늘부터 됐어요 그만? 오늘부터 일 일
사장님 연간 회원권 이런 건 없는가요?
연간 회원권이요?
네.
왜요?
지금 못 막힐 것 같은데.
어, 뚫자마자 재수없게 왜 그래 진짜.
네?
뚫자마자.
급빵 맛이죠.
음, 거기 좀 빵 유명하다 하더니 뭐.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하하. 아, 잘 먹겠습니다. 와. 아우, 맛있겠다.
잘 먹었습니다.
네.
장사 좀 어때요, 요새?
경기가 안 좋은지 많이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음.
원래 사장님 그때 오셨을 때는 좀 나았거든요.
아. 음.
근데 어, 어, 어쩔 수 없이.
어.
그럼 돈은 얼마 송금해 드릴까요?
어, 그 앞에 제가 이십만 원 받았던 거 빼고 오늘 밥값,
<laughs> 아니, 바꿔볼 필요 없어요, 사장님.
밥값 이십만 원 빼고, 그러면 밥값 됐고 구독자 할인 인당 십만 원씩 이십만 원 빼고, 원래 고압세척 금액에서 반만 주세요.
저, 저는 사장님 좋아서 바, 바로 네.
너무 싸게 받으시는 거 아이가?
아니, 싼 건 아니고 그때 내가 이십만 원 받아갔던 것도 있으니까. 그때 내가 대충 했거든 사실. 그때 칼칼칼칼 나오길래 아, 이 정도로 해가지고 하면 시원하게 됐겠다 싶었는데 딱 저기가 문제네.
오만 원 또. 사장님 혹시 다음에 또 부르면 또 할인이 들어가는가요?
다음에 하면 지금 받았던 것보단 좀 덜 받을게. 안, 안 막힐 것 같아 잘.
사장님 그리고 겨울에 혹시 열면 부탁드려도 되나요?
네. 네. 얼? 어디가 얼면?
수도 배관.
아, 진짜 좀 웬만하면 좀 안 하려고 하는데 혹시 얼면 전화 안 얼게 잘 좀 해봐요 일단.
사장님 저희는 저희는 네, 저희 관리는 해야 돼. <laughs>
아, 그렇게 좀 잘해봐요.
아, 아, 예, 가볼게요.
가십니까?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이요.
자주 뵙는 거 아닌가 싶다.
아, 이제, 이제 괜찮을 거예요.
약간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나 한 내후년에 뵙죠, 사장님.
아, 그건 좀 멀고 내년 정도에 <laughs> 일 년 정도 있다가.
조심히
사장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가볼게요.
가세요.
잘 써요. 예, 잘 먹었어요. 예. 아니, 여기서 딱 서야 되는데 줄을 꺾었는데 막 계속 오고 있어, 여기서.
아, 벌써 들어왔는데.
그래. 황당하네, 황당해. 후진 뭐 한다 카디 후진 할 줄 아네. <laughs> 뭐 어쩌자고. 뭐하노? 내 차가 자전거인 줄 아나. 어, 저 바뀌었다, 바뀌었다. 뭐 하는 거야? 뭐 나한테 가나? 뭐야? 뭐라고요?
왜 아저씨가 왜, 왜 나서는데? 이 차를 빼달라고 미는데
아니, 그 운전, 본인이 운전을 뭐 하면서 왜 나한테 신경질을 내요?
왜 아저씨인데 왜 내가 왜 신경을 냈는데? 아저씨가 밀어 내가 뒤구질 못한다. 그 아저씨가 아저씨가 밀고 막 문 탁 닫아보고 기다려보자 이랬잖아요.
내가 뭘 밀어내요?
내가 후진 못한다. 그 아저씨가 문을 미리
후진을 뭐 하면 차를 끌고 나오질 말아야죠.
불편한 사람 있는데 그거 몰고 나오지 그러면 서놓을까요?
아니, 뒤로 빼보세요, 일단.
응. 불편한 거 아, 아니 못하면 못하면 그건 당신의 부모는 엄마 아버지는 운전 잘해요?
아니, 본인이 운전을 뭐 하면서 잘해요.
아 그러면 잘 되어 있어요.
그래, 잘한다니까요.
아이고 언제부터 그렇게 운전을 다 잘했다고 그래요. 언제부터?
예.
뭐 하시려고?
아니 언제부터 그렇게 운전을 잘하셨느냐고요. 처음에부터 그렇게 운전 잘했어요?
예, 전 잘했어요.
아이고 예, 그러면 상 줘야 되겠네요.
예, 상 좀 주세요, 그러면.
아이고 상은 어디가 받을까요? 줄까?
아니, 그럼 뭐, 본인이 준다고 했으면 알아서 줘야지.
보이니 뭐 보인 것도 소리 하지 말고 니도 왜 똑같이 운전 못했다. 처음에 백퍼센트부터 잘하는 놈이 어딨노?
어, 잘했는데, 나는.
아이고 예, 상 줄게요.
빨리 좀 해봐요. 내가 상 한번 줄게요, 그만. 잘하면.
상 줄까?
일로 일로, 오른쪽으로.
아니, 나도 알아서 하게. 고마 또 하다 처박으면 또 괜히 또 덤탱이 있으니까. 사람 허파 디비고 있네. 아유, 씨. 예, 예, 하세요, 하세요. 잘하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아이고, 속 디비고 앉았네, 할머니. 지가 운전을 못 해가지고 저러고 있는데 나한테 신경질 내고 앉았네요.
너무 어이없는 말인데. 보지 말고 가라고.
죄송하다고 하셔야죠. 죄송하다고 한마디 하셔야죠.
왜요 내가 왜? 뭐 때문에?
어?
뭐 때문에 죄송?
언제 봤다고 반말 찍찍 하면서 그래요. 나이 많으면 그래도 돼요.
아이고 얘 나만큼 적등 안에 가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후진 연습 좀 하세요.
아이고 나한테 후진 하든지 말은 니가.
아니, 그 전진만 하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차 타고. 니나 가라니 반말 하시면 안 되고요. 와, 진짜 황당하네, 황당해. 자기가 운전을 못하면서 왜 나한테 신경질을 내는지. 자기가 비켜야 될 상황인데 비킬 생각도 안 하고.